QLD TQQQ를 매일 들여다보시는데도 통장은 그대로이신 분들 많습니다. 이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습관이 계좌를 잡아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는 수익을 키우지만 감정도 같이 키웁니다. 그래서 같은 QLD TQQQ를 사도 어떤 사람은 자산이 쌓이고 어떤 사람은 평생 제자리입니다. 오늘은 딱 세 가지만 끊어내면 됩니다. 매일 하면 평생 가난 못 벗어나는 습관 세 가지, 불평, 불만, 불안입니다. 이 세 개는 돈을 못 벌게 만드는 감정이 아니라 돈을 붙잡아두는 뇌의 상태를 망가뜨립니다. 뇌가 망가지면 판단이 무너지고 판단이 무너지면 QLD, TQQQ는 투자 도구가 아니라 감정 폭발 장치가 됩니다. 처음부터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본인이 QLD TQQQ를 왜 사는지 정확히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으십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따라잡고 싶어서요. 그 마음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마음이 불평, 불만, 불안과 결합되는 순간부터 레버리지는 엔진이 아니라 폭탄이 됩니다. 불평부터 보겠습니다. 불평은 그냥 말버릇이 아닙니다. 불평은 내 삶의 운전대를 남에게 넘기는 행동입니다. 시장 탓, 금리 탓, 환율 탓, 뉴스 탓, 유튜버 탓을 하는 순간 나는 피해자 포지션으로 내려갑니다. 피해자 포지션에선 절대로 전문성이 쌓이지 않습니다. 전문성이 없으면 큰 돈을 오래 벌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에서 오래 못 버팁니다. 불평이 위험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불평이 올라오면 뇌는 지금 위협 상황이라고 판단합니다. 위협 상황에서 사람은 창의력, 통찰력, 집중력, 문제 해결력이 떨어집니다. 투자에서는 더 직관적으로 나타납니다. 불평이 많아질수록 기준이 흐려지고 원칙이 무너지고 클릭이 충동이 됩니다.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장 시작 전에 QLD TQQQ가 조금 빠져 있습니다. 원래는 분할 매수 구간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불평이 시작되면 내 머릿속은 이렇게 바뀝니다. 왜 나만 이래? 왜 하필 내가 살 때만 이래? 세상은 왜 이래? 이 순간부터 나는 시장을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과 싸우는 사람이 됩니다. 싸우는 사람은 이기려고 올인합니다. 올인은 레버리지에서 가장 비싼 실수입니다. 불평을 끊는 방법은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마음 다잡기 같은 말로는 안 됩니다. 딱 한 문장만 쓰시면 됩니다. 그렇구나, 그럴 수 있다, 그래라. 이 문장은 상황을 미화하는 문장이 아닙니다. 뇌가 다시 작동하도록 공간을 확보하는 문장입니다. 불평이 올라올 때 이 문장을 한 번만 꺼내면 감정이 길게 이어지지 않습니다. 감정의 길이가 짧아지면 실수의 횟수가 줄어듭니다. 실수의 횟수가 줄어들면 레버리지를 써도 계좌가 오래 살아남습니다. 계좌가 살아남으면 결국 돈이 붙습니다. 두 번째는 불만입니다. 불만은 욕망이 아닙니다. 비교입니다. 남들은 벌었다는데 나는 왜 이렇지? 누구는 TQQQ로 인생 바꿨다는데 나는 왜 제자리일까? 이 불만은 투자 판단을 확률이 아니라 자존심으로 바꿉니다. 자존심 투자는 무조건 급해집니다. 급해지면 분할 매수가 깨집니다.
기다림이 깨지면 추격 매수가 됩니다. 추격 매수는 레버리지에서 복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멘탈을 태웁니다. 불만이 커지면 딱 두 가지가 생깁니다. 첫째, 남의 수익을 보며 마음이 흔들립니다. 둘째, 내 원칙을 버리고 남의 타이밍을 훔치려 합니다. 그런데 남의 타이밍은 훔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은 현금이 있고 남은 심리가 다르고 남은 인생의 리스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관점 전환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비교하지 마시고 구조를 비교하셔야 합니다. 저 사람이 나보다 낫다? 이 비교를 끊으셔야 합니다. 대신 이렇게 바꾸셔야 합니다. 어제의 내 루틴과 오늘의 내 루틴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지난달의 내 원칙과 이번 달의 내 원칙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부자는 남을 이기려는 사람이 아니라 어제를 이기는 사람입니다. 불만을 끊는 가장 쉬운 장치를 드리겠습니다. 차트 보기 전에 딱 3초 숨 루틴을 하십시오. 코로 3초 들이마시고 3초 멈추고 6초 내쉬는 걸 3번만 합니다. 이건 명상처럼 거창한 게 아닙니다. 흥분 상태를 진정 상태로 내려주는 물리적 버튼입니다. 레버리지에서 가장 위험한 건 정보 부족이 아니라 흥분 상태에서 누르는 클릭입니다. 숨 3번만 해도 클릭의 질이 달라집니다. 클릭의 질이 바뀌면 수익률이 아니라 계좌의 생존이 바뀝니다. 세 번째는 불안입니다. 불안은 감정이 아니라 생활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하루에 수십 번 시세 확인, 뉴스 새로 고침, 커뮤니티 댓글 확인, 남의 공포와 흥분을 그대로 흡입하는 행동. 이걸 매일 하면 뇌는 하루 종일 위험 모드로 굳습니다. 위험 모드에선 투자 계획이 아니라 생존 반응만 나옵니다. 오르면 따라붙고 내리면 도망가고 조금만 흔들려도 손이 먼저 나갑니다. QLD TQQQ는 여기서 사람을 가장 빠르게 소진시킵니다. 불안을 끊는 핵심은 불안을 없애는 게 아니라 불안과 판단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장치를 드리겠습니다. 불안이 올라오는 순간 딱 한 문장을 속으로 읽으십시오. 지금 내 감정은 사실이 아니다. 이 한 문장이 감정과 사실을 분리합니다. 감정이 사실이 되는 순간 시장이 나를 조종합니다. 감정이 그냥 감정으로 내려오면 내가 시장을 다룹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치가 제일 강력합니다. 30초 기록 루틴입니다. 차트 열기 전에 메모장에 딱 세 줄만 쓰시면 됩니다. 오늘 내 기준 한 개, 오늘 절대 안 할 행동 한 개, 오늘 할 행동 한 개. 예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 기준 QQQ 21선 아래면 분할 매수만 한다. 오늘 절대 안 할 행동, 급등 추격 매수는 하지 않는다. 오늘 할 행동, 시세 확인은 하루 2번만 한다. 이렇게 세 줄만 쓰면 QLD TQQQ가 도박이 아니라 시스템이 됩니다. 시스템이 되면 감정이 흔들려도 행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행동이 흔들리지 않으면 레버리지가 복리도구로 바뀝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부자들은 늘 긍정적이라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부자들은 부정적 감정이 올라와도 길이가 짧습니다. 진폭이 짧고 회복이 빠릅니다. 그게 실력입니다. 투자 실력은 차트 분석이 아니라 회복 탄력성입니다. 오를 때 들뜨지 않고 내릴 때 무너지지 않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있으면 QLD도 TQQQ도 결국 내 편이 됩니다. QLD는 2배 레버리지입니다. TQQQ는 3배 레버리지입니다. 이 말은 수익이 2배, 3배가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불평불만 불안도 2배, 3배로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바꾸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상태가 안정되면 같은 종목도 돈이 됩니다. 상태가 흔들리면 어떤 종목도 지옥이 됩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현실적인 투자 운영법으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QLD TQQQ를 다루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건 기준과 속도 조절입니다. 기준은 차트가 아니라 본인의 행동 규칙입니다. 속도는 매매 횟수입니다. 기준이 없으면 속도가 빨라지고 속도가 빨라지면 불안이 커지고 불안이 커지면 불평불만이 폭발합니다. 결국 감정 루프가 계좌를 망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7일만 이렇게 해보십시오. 첫째, 불평이 올라오면 그렇구나, 그럴 수 있다, 그래라를 한 번만 말하고 멈추십시오. 둘째, 차트 보기 전에 3초 숨 루틴을 3번 하고 들어가십시오. 셋째, 불안이 올라오면 지금 내 감정은 사실이 아니다를 한 번만 읽으십시오. 넷째, 매매 전에 30초 기록 세 줄을 쓰십시오. 다섯째, 시세 확인은 하루 2번으로 제한하십시오. 이 7일이 지나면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종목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줄어듭니다. 남의 수익 인증이 예전만큼 나를 흔들지 않습니다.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멈추는 힘이 생깁니다. 그 멈춤이 결국 돈입니다. 레버리지에서 멈추는 사람이 부자 됩니다. 이제 예상 질문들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성격이 예민해서 불안이 많다. 이러면 못하나요? 가능합니다. 오히려 예민한 분들이 루틴만 잡으면 더 잘합니다. 예민하다는 건 감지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감지한 뒤에 행동이 충동으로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숨 루틴과 30초 기록을 쓰는 순간 예민함이 무기가 됩니다. QLD만 할까요? TQQQ도 해야 하나요? 정답은 본인의 상태입니다. 불안이 작고 루틴이 아직 약하면 QLD부터가 낫습니다. 루틴이 잡히고 분할 매수와 현금 관리가 가능해지면 그때 TQQQ를 도구로 쓰는 겁니다. 중요한 건 종목 순서가 아니라 상태 순서입니다. 그럼 하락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락은 피해야 할 재난이 아니라 분할 매수를 가능하게 하는 구간입니다. 다만 불안이 올라오면 손이 먼저 나갑니다. 그래서 시세 확인을 제한하고 기준을 세 줄로 고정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기준만 지키면 하락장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이 나옵니다. 미소나 마음이 진짜 돈이 되나요? 미소가 돈을 찍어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상태가 돈을 붙입니다. 상태가 안정되면 판단이 살아납니다. 판단이 살아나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실수가 줄어들면 계좌가 오래 살아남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큰 부는 한 번의 대박이 아니라 살아남은 시간에서 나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불평, 불만, 불안. 이 세 가지를 매일 끊어내는 사람이 QLD TQQQ를 엔진으로 만들고 평생 가난에서 빠져나옵니다. 종목은 도구입니다. 결국 돈을 만드는 건 매일의 상태 관리입니다. 오늘부터 7일만 해보십시오. 그 다음은 계좌가 증명합니다. 지금까지 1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